고객중심의 SI서비스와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IT 전문기업 주식회사 컴퓨터메이트입니다. 주식회사 컴퓨터메이트는 제조기업의 성공적인 공급 실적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IT 전문기업입니다. 1992년 설립 이래 새로운 기술과 제조 현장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개발하고 국내외 우수 협력사와의 파트너십으로 경쟁력을 극대화하며 SI기업에서 IT 서비스 전문기업으로의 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노비즈 인증, 벤처기업 인증, GS, IMS 인증 및 SAP 파트너 등록을 통한 수준 높은 서비스 프로세스 및 품질을 확보하고 있으며, 컴퓨터메이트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바탕으로 업계 내 선도적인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메이트는 고객사의 경쟁력 제고를 위한 품질 향상 및 서비스 수준 제고에 힘쓰며 정보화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경쟁력을 바탕으로 업계 내 선도적인 위치를 확보하고 있으며, 고객 중심의 서비스 제공을 통해 정보화 시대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주식회사 컴퓨터메이트.